최악의 결과 중에 하나죠. 왜냐면 신경이 안 돌아오니까. 안녕하세요, 여러분의 아는의사 강동호입니다. 임플란트 수술의 최악의 결과는요, 어, 항상 저는 그래요. 원상태로 되돌릴 수 없을 때. 그러니까 임플란트를 심었는데 뭐 실패할 수 있잖아요. 임플란트가 성공률이 구십구 퍼센트, 팔 퍼센트, 구 퍼센트. 그러면 뭐 백 개 심으면 한두 개 빠지니까 분명히 실패가 있어요. 그럼 빠졌을 때 어떤 식으로 빠지느냐? 바로 빠질 수도 있고, 심었는데 얼마 안 지나서 빠질 수도 있고, 심었는데 또 한참 지나서 세월이 흘러서 빠지는 경우도 있고, 일단 돌이킬 수 없는 것 중에 가장 많다라고 하는 게 신경손상이잖아요. 그거는 시술할 때 바로 나타나죠. 시술할 때 뭔가 신경이 다쳤으면 바로 나타나는 거라서 최악의 결과 중에 하나죠. 왜냐면 신경이 안 돌아오니까. 그리고 뭐 그 다음 정도라고 봤을 때의 문제는, 임플란트가 어쨌든 바로 빠지든 나중에 빠졌는데 다시 못 심는 경우, 뼈가 너무 많이 녹아서 그 자리에 뼈를, 임플란트를 다시 할 수, 아, 뼈 이식하면 된다고 하지 않냐, 뼈 이식해도 못하는 경우 있거든요. 그런 경우가 제 생각에는 한 두 번째 정도 최악의 결과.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, 아, 임플란트 이제 안 됩니다, 틀니 하셔야 돼요, 이거죠. 뭐 사실 그 사이에도 여러 가지 이제 불편한 것들이 있겠지만, 또 임플란트를 했는데 어떻게든 되돌렸어요. 그래서 심었어. 뼈가 나빴어. 뭐 치아가 있는데 염증이 심해서 심었고, 심었는데 어쨌든 이런 염증이 있어서 이를 뽑았, 임플란트를 뽑았는데 다시 기다려서 다시 심었어요, 잘. 근데 심고 났는데 계속 불편해. 그러니까 계속 불편한 이유를 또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, 이건 다른 주제로 또 다뤄도 될 것 같아요. 임플란트 심고 계속 불편한 이유. 음식물이 계속 낀다거나 주변에, 또는 음식물은 안 끼는데 잇몸이 계속 불편해. 잇몸이 뭔가 염증이 있는 느낌이야. 이런 느낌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. 그런 경우가 또 이제 의사 입장에서도 참 골치가 아프죠. 왜 그러냐면 잇몸 두께가 좀 기신 분들이 있어요. 요 잇몸 두께가 뼈 말고요. 그러면 여기 잇몸 두께가 두꺼우면 여기 닦이지 못하는 부위가 많아요. 그런 부분이 계속 있으면 계속 불편해요. 못 닦이니까. 닦아야 되거든요. 근데 누가 닦냐고, 여기를. 치실로 매일 닦으세요 하면, 아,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임플란트 안 했지. 매일 닦으라고 할 거면 내가 임플란트를 왜 했어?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닦는다라는 게 치실을 해서 계속 요거는 다른 치아는 괜찮은데 요것만 열심히 닦으라는 거, 그런 것도 참 설득이 어려운 부분이에요. 개인차가 있거든요. 이 두께, 잇몸 두께는 사람마다 다 달라요. 잇몸 두께가 두, 두껍거나 또는 임플란트 너무 깊게 심겨지거나 뼈가 없어서 너무 낮게 심어져서 여기가 길어진 경우들도 다 포함이에요. 그러니까 그런 경우들은 좀 불편함이 있을 수 있어요.